설계하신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 하시고 그 다음에 교회를 이 지상에 여러분 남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2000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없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 교회가 세워지고 또 교회가 더 많은 곳에 이렇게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만큼 참 우여곡절을 겪은 곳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땅 가운데서 존속해 가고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2000년 동안 계속 지속된 여러분 이런 그 단체가 어디에 여러분 있겠습니까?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지상에 남겨진 최고의 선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없어지지 않고 계속 존속할 수 있는 것은 이 교회는 인간에 의해서 고안된 조직이 아니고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적인 그런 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쉽게 여겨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죠. 바울 사도는 교회를 이제 두 가지 관점에서 교회를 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그러니까 여기 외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외인이라는 것은 외국 사람을 얘기하는 건데 자기 그 나라의 일에 무관한 그런 이제 사람이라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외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무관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나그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곳에서 왔다가 그냥 잠시 머물다가 이렇게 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이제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나 그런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자 하나님의 권속, 이 권속이라는 말이 가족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이제 신분을 얻게 되어졌는데, 우리 이제 이중국적이죠. 그죠? 바울은 로마 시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시민이었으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시민이면서 동시에 우리는 또 천국 시민이고 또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이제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가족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족을 얻게 되어졌다. 예수님 때문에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가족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게 얼마나 참 귀한 일입니까? 가족 같은 게 아니라 영적인 가족이다. 그래서 영가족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느슨하게 연결된 관계가 아니라 참 깊은 이 결속을 갖고 있는 그런 가족이다. 천국에 가서 영원히 함께 해야 될 사람이고 이 땅 가운데서 함께 지어져 가야 될 성전이다. 특별히 이제 우리는 이 교회가 셀로다가 이렇게 모여져 있는데, 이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가족 공동체로서 우리가 셀을 우리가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셀마다 같이 이렇게 마음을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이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제 모임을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대가족이죠. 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이 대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족은 서로의 관계를 통해서 또 인격이 이렇게 다듬어져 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 가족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전체를 생각하면서 또 그 전체 안에서 우리의 그 역할을 생각하는, 대가족은 그렇잖아요. 자기 혼자만 뭐 이렇게 튀 수 없고 가족 전체 안에서 조화를 이루면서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 이게 이제 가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가족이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가족이 된 거고, 가족은 서로를 돌봐야 된다. 서로 책임지고 상호 의존하고 상호 책임지는 그런 관계. 그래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가족됨을 이렇게 누려가게 되어지는, 그리고 가족이 서로 이렇게 세워져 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가 이게 하나님의 어떤 가족으로서, 우리가 킹덤 패밀리로서 이런 그 가족의 의식을 가진다라고 하는 거, 이게 얼마나 참 중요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되고 형이 되고 누나가 되고 오빠가 되고 다 이게 하나님의 이 가족으로서의 친밀함을 누리는 것이 그게 여러분 교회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뭐냐면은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으로서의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이제 건물이 함께 이렇게 지어져 가는 것처럼 함께 지어져 가는 이런 그 건축물로서의 그런 성전을, 이 교회를 의미하는데 이 교회의 기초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의 기초는 뭐냐? 20절에 보면은 너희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러니까 건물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기초거든요. 기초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우리 교회 질 때도 기초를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이 내진 설계까지 해서 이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모든 일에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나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게 여러분 기초죠. 교회도 여러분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의 기초는 뭐냐? 교회의 기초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인데 사도들과 선지자는 뭘 의미하는 것이냐? 이거는 말씀의 터 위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이거를 이제 말씀하는 것이고 결국은 이거는 말씀의 터 위에, 진리의 터 위에, 그러니까 교회를 세워가는 힘이 어디가 있느냐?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진리에 여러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핵심 사역이 뭐냐? 가르치는 거예요. 진리가 여러분 바르게 선포되어져서 이런 거짓된 것들, 이런 잘못된 것들, 이런 것들을 분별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이 소홀히 되어지면은 교회가 약화가 되어지고 교회가 쇠퇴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그 진리 안에서 이것을 밝혀주면 거짓된 것, 그 다음에 잘못된 길로 갈 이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 소리가 절대 커져서는 안 되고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 진리가 자꾸 선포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니까 교회의 기초는 결국 진리의 말씀, 이 터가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거고 진리의 말씀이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굳건하게 세워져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서 빗나가서는 안 되게 되어지고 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찾아가면서 또 말씀 속에서 답을 얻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이 말씀 사역이 결국은 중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탄은 결국은 이 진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아닌 다른 것에 몰두하게 되어지고 또 거짓된 것에 미혹되게 만들어가지고 결국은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 유럽의 교회들을 보십시오. 유럽의 교회들이 그 뭐 독일이나 영국이나 그 수많은 그렇게 부흥했던 교회들이 무너졌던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 자유주의라고 하는 성경을 이렇게 제대로 믿지 않는 이 성경을 비판하면서부터 교회가 힘을 잃고 무력화되어졌다는 거예요. 참 한국 교회에 감사한 것은 이런 보수적인 신학, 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한다고 하는 이거를 믿고 지키는 교회가 한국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여러분 지금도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계속 말씀이 흥왕하게 되어질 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난다. 초대교회도 뭐 히브리파 유대인, 헬라파 유대인 갈등이 있었을 때 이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결정했을 때 다시 말씀이 흥왕하면서 이 부흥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지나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들면 강한 교회가 되어지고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도 어떻게 세상을 이기냐? 말씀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 말씀의 능력을 덧입을 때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 그래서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말씀을 붙들고 또 말씀을 여러분 앞세워 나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말씀 위에 서는 것은 결국 복음 위에 서는 것이고, 복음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위에 선다는 건 결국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선다. 진리 되신 예수님 위에 우리가 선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유일한 것은 여러분 교회다. 예수님만이 이 죽음의 권세, 죽음의 문을 깨뜨리고 생명의 역사를 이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승리하는 교회, 여러분 세상을 이기는 그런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니까 진리 위에 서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예수님의 오심을 밝혔고, 우리 신약 성경을 보는 것은 예수님이 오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또 다시 오실 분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니까 사도들과 이 선지자들은 결국 말씀의 터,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굳건하게 여러분 세워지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교회는 또 뭐가 있냐면 함께 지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건물은 모퉁이 돌이 있어야 세워지게 되어지는데, 그 모퉁이 돌 하나를 딱 세워줌으로 해서 거기에 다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모든 건물이 지어지게 만든다. 그 가장 중심이 되는 여러분 이 모퉁이 돌이 뭐냐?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것이 여러분 연결되어진다라고 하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연결되어지고 성도와 성도가 연결되어지는 이 모든 것의 중심은 어디냐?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관계의 중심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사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사이는 어떻게 해요? 그냥 관계가 아니에요. 그냥 인간관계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사이에 두고 만나는 거예요. 내가 장로님을 대할 때도 예수님을 두고 만나는 것이고, 우리 서로가 할 때도 항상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두고 만나는 거예요. 그냥 인간적으로 만나면 상처받고 여러분 아픔을 겪고 한다 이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항상 우리 관계 사이에는 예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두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관계를 맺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는 서로 또 함께 세워져 가는, 그래서 모든 관계의 중심에는 예수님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서로가 연결이 되어지는데 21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가고. 여러분 성전에 옛날 구약 성경 보면은 성전에는 수많은 방들이 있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었는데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크겠어요. 우리 눈으로 보이는 교회만이 아니라 눈으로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크겠냐고요. 근데 이 교회가 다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연결되어진다는 말이 참 서로 굉장히 은혜가 되어지는데, 연결되어진다는 과거와 현재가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 과거의 믿음의 선조들이 다 이렇게 살았던 그런 것들이 또 유산이 돼서 현재 우리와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고, 또 우리 미래 세대하고도 어떻게 해요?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지역 지역, 우리 교회 안에서는 우리 성도들끼리 또 다 모든 또 부서가 연결이 되어지잖아요. 우리 유치부, 유초등부, 학생부, 청년부, 사랑부, 또 우리 그 남성도들, 여성도들 다 이렇게 부서 부서마다 셀마다 다 어떻게 해요? 연결이 여러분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우리 교회는 그냥 하나님께서 주신 이 춘천이라고 하는 지역의 400여 교회 가운데 또 한 교회란 말이에요. 또 교회와 교회가 연결되어지고, 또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또 지역에 있는 교회가 연결되어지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의 교회들이 또 일본에 있는 교회가 연결되고, 미국에 있는 교회와 연결되고, 몽골에 있는 교회와 연결되고, 그래서 이것이 다 연결되어질 때 그 힘이요 어마어마하게 여러분 파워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우리가 일본 교회와 연결돼서 교제하고, 뭐 우리가 한일 연합 Revival Mission, Blessing Japan and Asia 이런 거 이렇게 하면서 일본 교회와 만나면서 일본 교회가 갖고 있지 못하는 걸 우리 교회가 갖고, 한국 교회가 갖고 있고, 한국 교회가 갖고 있지 못하는 걸 일본 교회가 갖게 돼요. 함께 만나서 그 하나님의 여러분 풍성한 은혜를 여러분 나누면서 하게 되어지는, 제가 그걸 느끼면서 그 스가랴서를 묵상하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핵심이 딱 두 가지더라고 보니까. 하나는 은총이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 연합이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 핵심 키 여러분 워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사람에게 모든 걸 다 주지 않아요. 한 사람에게 모든 걸 주면 그 사람이 얼마나 교만해지겠어요. 다 주신 것도 있지만 부족한 것이 있어서 같이 연합하게 만들고, 그 연합하게 만들고, 그리고 또 한 나라에 다 주지도 않더라고요 보니까. 한 교회에 다 주지도 않아요 보면. 그래서 서로 연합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거대한 하나님의 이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성도들이 잘 이렇게 연합하는 것이 서로 연결되어지는 거. 그래서 우리 셀도 있지만 내 셀만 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내 셀이 또 잘하지만 다른 셀하고도 같이 연합하고, 또 남자들 남자들 연합하고, 자매들은 자매들 연합하고, 또 남녀 같이 연합하고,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연결되어지는 게 힘이고, 연결되어지는 게 파워고, 연결되어지는 것이 넓어 여러분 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나중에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는 월드 크리스찬으로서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크고 넓은 건지를 함께 여러분 경험하면서 세워져 가게 되어지는 것인지. 그러니까 사역에도 굉장히 다양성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어떤 분은 노인들을 위해서 애쓰고, 어떤 사람은 장애인을 위해서 애를 쓰고, 이런 게 하나하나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렇게 지어질 때 수많은 벽돌이 있잖아요. 뭐 하나의 벽돌을 갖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떤 사람은 저렇게, 이렇게 다 소중한 거죠. 그 하나님 나라 위해서 하나도 헛될 것이 없는, 그게 다 연결, 연결, 연결되고, 그 연결되어질 때 전체의 아름다운 그림을 갖게 되어지고, 또 함께 세워져가는 그런 기쁨을 누리게 되어진다. 그래서 어느 하나 소외되지 않고 같이 다 연결. 사탄은 그걸 끊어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단절시키는 거예요. 성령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연결시키고 하나가 되게 만들고, 그래서 연결을 잘하는 거, 연결 지어주는 거, 이 연결 지어주는 게 굉장히 큰 여러분 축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빌리도 옛날에는 그 서울에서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서울에서 뭐 이렇게 한 교회에서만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전국으로 우리가 확산하자 해가지고 확산해가지고 지금은 뭐 30개 지역에서 이렇게 확산되어지고, 해외에서도 20곳 이상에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 연결했던 것이 다시 또 만나면 그게 또 굉장한 파워를 가지게 되어지고, 아, 우리가 혼자가 아니구나, 우리가 이렇게 좁은 게 아니구나, 이게 굉장히 넓은 것이구나. 옛날에 우리 게더링이라고 했었잖아요. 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함께 이 크리스찬들이 모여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아랍계 크리스찬들, 유대계 크리스찬들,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마음을 나누면서 막힌 장벽을 헐고 이렇게 연결되어질 때 다 하나님께서 또 비상한 은혜를 여러분 부어주시는, 그래서 함께 연결되어지는, 우리만이 아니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그 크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그 나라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 그리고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요케 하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함께 하지만 두세 사람이 모인다는 건 나 혼자 갖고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이 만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이 그 속에 임하시고 그 속에서 함께 하시고, 그래서 이것이 연결돼서 이게 계속해서 넓어져 갈 때 얼마나 이게 풍성해지냐라고 하는 거, 얼마나 크신 하나님이고 그 크신 하나님의 교회가 그게 얼마나 사실은 엄청나게 연결되어져서 전 세계가 여러분 네트워크에서 연결되어지면 이게 얼마나 엄청난 파워풀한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 올해는 또 특별히 그 이제 로잔 대회가 한국에서 있는데, 로잔 대회라고 하는 것이 이 약간 복음주의적 차원에서 교회들이 연합하는 건데 50년 됐습니다. 옛날에 존 스토트 목사님, 뭐 빌리 그레함 목사님 이런 분들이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함께 이제 하게 되어진 건데, 50년 동안 네 번 이제 뭐 크게 전 세계 교회들이 이제 모이게 되어졌는데, 올해가 네 번째 한국에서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0명 모여가지고 같이 전 세계 교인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같이 그 우리의 교회됨을 함께 나누고 교제하고, 저는 이 모임에서 참 통일을 위해서 전 세계 교회가 함께 좀 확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저 같은 사람 잘 끼지도 못해요. 한국에는 500명, 5,000명 모이는데 한국에 500명이 모이게 되는데 목사님들이 할당된 거는 120명이에요. 그래서 이미 거긴 다 찼고, 그렇지만 하여간 그런 집회, 그런 모임 가운데 전 세계 교회가 네트워크하고 연합하는데 또 이 민족을 위해서 특히 대한민국에서 모이니까 분단된 이 나라에서 모이니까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고 그런 그 국제적인 그런 이슈들을 함께 나누면서 같이 또 세계적인 교회가 나눌 때 얼마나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역사해 주시겠느냐. 그러니까 한 개인 개인이 참 소중하고 그 개인 개인이 연결되어 가지고 우리 주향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를 이루고 또 우리 춘천의 교회를 이루고 우리 대한민국의 교회를 이루고 또 전 세계 교회를 이루고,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여러분 크게 되어지는지. 제가 옛날에 그 홍콩 게더링에 갔을 때 25,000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한 곳에 모여가지고 하나님 같이 찬양하고 그 60개국의 나라에서 모인 사람들이 함께 이렇게 찬양하고 경배하는데 그냥 같이 있어만 봐도 뭐 언어는 잘 통하지 않지만 그래도 같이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느끼고 할 때 참 너무 귀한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여러분 경험하게 되어졌거든요. 자, 근데 에베소서 4장 15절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넓히는 것도 있지만 또 뭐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인격적인 성숙을 통해서 영적으로 생명체이기 때문에 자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자라는 목표는 뭐냐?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가 이 정도 잘한다 이게 아니라 계속 예수님을 예수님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자라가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질적인 성장, 한편으로는 어떻게 해요? 양적으로 서로 이렇게 큰 하나님의 연대를 이루면서 함께 세워져 가는, 그러니까 질적 또 양적 이런 것들이 함께 세워져 가게 되는 이런 것을 보면 이 하나님의 교회가 이 역사 가운데 얼마나 이게 놀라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르침에 충실하고 모퉁이 돌이 우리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만나고 연결되어지면서 그 은혜를 나누면서 함께 여러분 성숙하고 함께 자라가는 거죠. 교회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자라가는 거예요. 그 자람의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은 함께 연결되어지면서 자라가고 또 연결되어지면서 함께 우리가 성장해가고 성숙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우리 22절에 보시죠. 22절에 보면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기 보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등장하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성전 가운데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이 성전 가운데 주님이 주신 이 교회 가운데 함께 임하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함께 이렇게 빚어가시는, 세워져 가시는, 그러니까 함께 지어져 가고 그 안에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거하셔서 우리를 세워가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모습이 됐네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여러분 성전, 거기에 성령이 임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와 말씀을 여러분 통해서 성전이 되어져 갈 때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여러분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곳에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이 교회가 되어지고 성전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안에 주님이 거하시게 되어지고 우리는 그곳에서 함께 세워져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마지막까지 존속하는 것은 뭐냐? 교회인 거예요, 교회. 예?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교회. 학교를 세우는 것도 중요한데 학교보다 더 중요한 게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같은 학교가 돼야 돼요. 예, 교회 같은 가정이 되고 교회 같은 회사가 되고 교회 같은 이런 교회를 닮아가면 영원히 존속할 수 있어요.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정도 계속해서 세우시려면 교회 같은 가정이 돼야 돼요. 학교도 여러분 결국 없어졌다가 다 하잖아요. 그러나 교회 같은 학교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계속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사업체도 마찬가지고 무슨 것도 마찬가지로 교회 같은 주님이 거하시는 곳이 되어지면 그곳에서 모양은 다르지만 그 속에서 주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그 주님 안에서 함께 모이는 곳에서는 그 속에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 세상의 어떤 훼방과 또 방해와 어려움과 사단의 모든 궤계를 파쇄하고 우뚝 세워주시는, 반석 위에 세워서 세우게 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 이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신다. 그래서 교회를 모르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고 교회를 벗어나서는 신앙이 제대로 되지도 않고 참 신비롭고 하나님의 놀라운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은 이 자신의 몸된 교회, 그렇죠? 주님이 머리가 되고 자신의 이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펼쳐가게 되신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이루어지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그런 교회로서 세워져 가게 되실 때 그 교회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를 살리고 또 이 세상을 살리는 그런 생명의 공동체로, 또 은혜의 용광로와 같은 그런 교회로 하나님이 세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잘 연결되어지는 것, 서로의 이곳에서 만남의 축복을 누리는 게 너무너무 여러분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예수님 때문에 한 가족이 되고 사심 없이 우리가 마음을 터놓고 함께 교제하고 만나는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일하시면 정말 주의 손이 역사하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더 이렇게 깊이 더 연결되어지는 거, 서로 더 깊이 이렇게 관계가 맺어져 가는 거, 함께 지어져 가야 되는 그런 운명이니까 이렇게 함께 여러분 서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얼굴 한번 보시고, 예, 한번 보시고, 우리가 함께 지어져 가야 될 성전인 것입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다 앞뒤를 한번 보시고 이번 주에는 제가 한번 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laughs> 인사 한번 하시죠. 예, 그렇죠. 이번 주에는 제가 한번 쏘겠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주님이 거하시는 성전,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이 기초가 되고 우리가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으로 우리 교회가 은혜의 용광로와 같은 교회로 잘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음부의 권세가 감히 이기지 못하는 그런 교회로 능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내가 이렇게 잘 서고 또 다른 사람하고 다 이렇게 연결되고 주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함께 연결되어져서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 여러분 영적으로 성장해가는 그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두 손 들고 주여 한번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